안녕하세요. 열심히사는남자입니다. 제가 4년 동안 가상화폐 투자를 하면서 지난 4년 동안 어떻게 투자를 했는지 저 자신을 되돌아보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21년도에 처음 코인 투자를 시작하였는데 이 당시에는 코인에 대해서도 저도 상당히 보통 사람들처럼 부정적이었어요. 그렇지만 주식도 하고 있어서 기술적인 차트 공부를 이런 실전에서 익힐 겸 10만원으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이 코인 저 코인 매매를 상당히 많이 했고 이때는 눌리면 매수하고 조금만 기다려도 바로 수익이 나오던 장이라 매우 쉬웠던 장이었습니다. 이때 초기 투자금 10만원이 730만원을 찍고 손절을 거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2년도에는 대략 540만원 정도가 되었고 이때부터는 이 돈을 지키기 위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이 540만원 안에서 분할 매수로 투자하기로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가상화폐 암흑기가 찾아옵니다. 23년도 때에는 기존 10만원에서 시작해서 불린 540만원을 모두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투자하고 나서도 계속 하락을 해왔고 가상화폐가 더욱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도 했기에 투자금을 더 땡겨와서 하락장 동안 계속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이때 마이너스 900 정도 찍혀있을 때 포지션을 다 정리하게 되면 기존 수익 530 정도를 제외하고 나머지 400 정도는 손실 보는 것이 돼서 심적으로 안 좋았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도 팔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현재 상태입니다. 지금은 당장 수익이 이 정도 한 2,000 정도 찍혀 있는데 저는 이 숫자에 공 하나가 더 붙으면 2억을 찍으면 모든 포지션을 분할 매도로 정리할 생각입니다. 꼭 2억이 아니더라도 그 언저리 되면 매도 시기를 고민할 거예요. 4년간 버텨왔기에 솔직히 말하면 이 수익금도 큰 감흥은 없고 상승장을 시작은 했지만 진짜 축배를 들어야 할 때는 비트코인 4천만원 회복하고, 아니 8천만원 전고점 회복을 하고 이더리움 600만원 회복하고 나서 계속 신고가를 써내려갈 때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